엄마, 마법 콩 좀 보세요. 뭐? 저 소를 콩 한 알과 바꾸다니.
엄마는 화가 나서 콩을 마당에 던졌어요.
현아, 재밌어?
친구들, 내가 뭘 보고 있었는지 궁금하지? 스마트폰 게임 말고 동화책으로 한 번, 그림자 극장으로 두 번 보고 듣는 이야기 시네마야. 이야기 시네마 본체, 동화책, 이야기팩, 그리고 팩트레이 이렇게 기본 구성이야. 이야기 시네마 본체는 빨강, 노랑, 파란색으로 아기자기한 게 귀여워. 본체는 렌즈, 플레이 스톱 버튼, 음량 조절 버튼, 연속 재생 스위치, 스피커, 배터리, 높이 받침대 이렇게 되어 있어. 이야기팩은 세계 명작동화, 전래동화, 자장가로 구성되어 있고 한국어, 영어, 중국어 3개 국어로 즐길 수 있어. 이야기팩을 먼저 삽입한 후 전원을 켜주고 다 본 뒤에는 전원을 끄고 이야기팩을 빼줘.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이야기팩을 꼈다 빼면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대. 연속 재생 스위치는 오른쪽은 2번, 가운데는 1번, 왼쪽은 4번 반복 재생을 해줘. 팩트레이가 있어서 어디든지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보관하기도 깔끔하고 좋아.
이야기 시네마는 동화책도 있어서 동화책으로 직접 읽어도 보고 책도 3개 국어로도 볼 수 있어. 이제 그림자 극장 보러 갈까?
생쥐 한 마리가 길을 잃고 헤매다 언덕 위에 올라갔어요.
어흥! 감히 내 머리를 밟고 지나가는 녀석이 누구냐?
잠자던 사자가 고개를 들었어요. 이런, 언덕이 아니라 사자의 머리였어요.
Please let me go, and I'll help you in return someday.
The mouse begged to be freed.
Help me? A small mouse like you?
No one knows what is going to happen.
I doubt it. But I can't be bothered, so just go.
The lion let the mouse go.
过了几天，到处寻找猎物的狮子被猎人撒下的捕猎网给套住了。
哎呦，救命啊！
这时，听到狮子叫声的小老 鼠
가까워도 멀어도 렌즈에 있는 초점 조절기로 선명함을 조절해주면 돼.
咯吱咯吱。
밤에 잘 때는 자장가로 수면등 효과까지 꿈속에서도 행복한 잠자리가 돼. 친구들도 재미있는 그림자 극장 보고 싶지?